할렐루야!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살다 살다 별꼬라지를 다 봤습니다. 세상에 국가보훈처에서 법령을 만드는데 뭐? 국가의 정부 지원을 받는 보훈단체, 재향군인회, 참전유공자회, 고엽제, 전우회 등 14개 단체가 있는데 이 14개 단체 앞으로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 집회 나오면은 형사처벌하든가 벌금을 매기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저희들이 정치를 잘했으면 왜 우리가 태극기 들고 이 땅에 나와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느냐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나 파월 용사이자 또한 국가유공자입니다. 그래, 태극기 들고 나는 당신들이 무슨 짓을 한다 할지라도 나는 죽음을 각오하고 나는 태극기를 들 것이다. 잡아갈 테면 나를 잡아가. 지금 이 정부는 어떻게 된 게 고장난 기관차 모양으로, 그것도 언덕배기에서 지금 내려가는 겁니다. 그것도 브레이크가 고장난 기관차 모양으로 사정없이 달려가. 여러분, 과거에 군사 독재 하던 그분들도 국민들의 원성이 있으면은 가다가 중지하고, 그래도 안 되면 옆으로 돌아가고, 그래도 안 되면 국민의 뜻을 따라서 다시 가던 길을 변경했는데, 어떻게 된 게 이 정부는 그자 독야 청청하리라고 무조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파월 장병들이 무슨 죄가 있어? 국가를 위해서 생명을 바친 죄밖에 없어. 그동안 34만 5,994명이 파월, 그러니까 월남전에 참전했습니다. 그 중에서 전사하신 우리 전사자들, 우리 전우들이 무려 5,099명이나 됩니다. 그 속에 부상자들이 11,232명이나 계십니다. 지금도 그분들은 보훈병원에 누워 계십니다. 이 유공자들이 뭐 잘못한 게 있어? 뭐가 잘못한 게 있어? 국가유공자들이 무슨 뭐 장기판에 졸이냐?
제대로 갖다 주고 나서 그렇게 해라 말아라 할 일이지. 우리 월남에 파병될 때 브라운 각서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면 계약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냐? 미국으로부터 우리 육군 병장들이 얼마를 받았느냐? 우리는 500불씩 받았습니다. 그러나 무려 90%는 전부 다 국고로 들어가서 고속도로 놓는데 이 돈이 전부 다 쓰여졌습니다. 파월 용사들이 고속도로를 놨습니다. 이 고속도로를 놓을 때 이걸 반대해서 고속도로에 벌렁벌렁 누워있던 사람들이 지금 이 정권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파월 장병들한테 뭐 해준 거 있어? 나는 내 옆에서 자던, 내 옆에서 나하고 같이 생활했던 이 전우를 잃고 살아 돌아온 죄 때문에 나는 지금 한 달에 무려 대한민국 정부에서 어마어마하게 한 달에 30만 원씩이나 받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막하면 무슨 유공자들 어쩌고? 여러분, 세월호에 얼마를 줬습니까? 8억에서부터 12억까지 줬습니다. 구경 가다가 수학여행을 가다가 쓰러진 배 뒤집혀서 죽은 아이들한테 이렇게 주고, 파월 장병들한테 얼마를 해줬어? 살아있는 우리 전우들한테 얼마를 해줘? 이러면서도 불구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5.18 유공자 이거 전부 색출해야 됩니다. 5.18 유공자 어째서 그들은 이렇게 천문학적 돈을 갖다 쏟아 부으면서 어째서 유공자들 그 자손들까지 10% 가산점이라는 걸 주어가지고 같은 전라도 땅에서, 같은 호남 땅에서, 같은 광주 땅에서 그렇게 소외감을 느끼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 후손들은 아무리 공부해도 소용없어. 이게 대한민국의 실정입니다. 그들에게 지금 돈을 얼마를 줍니까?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빡하면 국가유공자들 태극기 들고 나가면 처벌한다? 그래, 처벌해라!
난 생명을 걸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천안함 폭침 사건에, 천안함 폭침에 희생된 우리 국군 장병들을 얼마나 해줬습니까? 이게 나라냐 이 말입니다. 이러면 어떤 놈의 자식을 군대 보낼 것이며 어떤 부모가 자식을 군에 보내겠느냐 이 말이야. 여러분, 이제 군대 사기를 전부 다 꺾어놨습니다. 이제 김정은이가 쳐들어오면은 속수무책입니다. 두 손 번쩍 들고 그냥 총 한 번 쏴보지도 못하고 우리는 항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태극기를 들고 대한문 광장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절대로 버리시지 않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람들이 낚싯배 뒤집어졌을 때 예, 고관대작이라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들 앞에 묵념을 했습니다. 그들 앞에 묵념하던 이 사람들이 우리 마린온 해병 헬기 추락 사고로 인해서 순직한 우리 장병들 영결식에는 어떤 놈이 내려갔었어? 코빼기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우리 국군 장병들, 국가 유공자들, 이 사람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무슨 죄가 있다고. 나는 내 전우를 잃고 살아 돌아온 죄 때문에 한 달에 그 어마어마하다고는 30만 원이래요. 이걸 우리한테 주면서 있는 대로 생색을 내가면서, 그리고 찍소리도 하지 말라 이따구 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요새 말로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벨꼬리 절반이고 원더풀이 3분의 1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조자룡의 헌칼 쓰듯이 사정없이 닥치는 대로 목자로 두고, 그리고 적폐청산이라고는 미명 아래 사정없이 칼 휘두르더니 이젠 국가유공자들 그들에게도 칼을 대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내리실 겁니다. 이번에 이 태풍이 올 때 나는 내심 기뻐했습니다. 이번에 태풍이 왔을 때 그저 제발 저 여의도에 있는 집장촌 300명이 우글거리는 그거를 싹 쓸어버리고 청와대로 올라가서 문재인과 그리고 공산주의자 그리고 새빨간 이 공산주의자 거기다가 주사파 좌파 정권들 싹 쓸어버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랬지만 하나님께서는 옆으로 비껴가셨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 대한민국에 아직도 회개하지 못한 주의 종들, 회개하지 못한 대형교회들, 회개하지 못한 기독교인들, 이들이 뭉쳐서 회개하고 기도하기를 원하셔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이 민족을 버리시지 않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한민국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버리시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계시는 한은 절대로 버리시지 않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